옛날에는 결혼식을 혼례라고 했는데요. 그럼 옛날의 결혼식 모습을 함께 살펴볼까요? 옛날에는 신랑이 말을 타고 신부의 집으로 가서 혼례를 치렀습니다. 신랑 신부는 혼례를 위해 만들어진 화려한 예복을 입었죠. 신랑이 신부 측에 나무 기러기를 건네주면 혼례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어서 마주보고 큰 절을 올린 신랑과 신부가 잔에 술을 부어 함께 나누어 마시면서 사람들에게 혼인이 이루어졌음을 널리 알렸답니다. 이렇게 혼례를 치르고 신부의 집에서 며칠을 지낸 후 신랑의 집으로 이동했는데요. 이때 신랑은 말을, 신부는 가마를 타고 갔죠. 신랑의 집에 도착하면 어른들께 큰 절을 올리고 폐백을 드렸습니다. 폐백은 신부가 신랑의 집안에 인사를 드리며 새 식구가 되었음을 알리는 것인데요. 어른들은 신랑과 신부를 축복하며 맞이해 주었습니다. 이렇듯 옛날의 결혼식도 많은 이들에게 두 사람의 결혼을 알리고 축하해주는 자리였답니다.